지금 중요한 자리 있잖아요.
예.
당무감사위원장 이호선 이 사람 부정선거 음모론자입니다.
예. 예.
그리고 윤리위원장으로 꼽힌 사람도 윤석열 파로 봐야 되겠더라고요.
예.
당무감사위원장이란 자리는 어떻게 보면 기율반장 비슷해요.
네.
그러니까 이 사람 뜻대로 한다면은 앞으로 공천을 할 때 부정선거 뭐 주장했던 사람, 계엄 반대 주장했던 사람을 우선적으로 공천시키겠다는 뜻이 그 밑에 깔려 있는 거 아닙니까?
예.
예.
그러면 윤어게인 당을 만들겠다는 것이다.
그렇죠.
예. 그러면 보수의 어떤 생존 이런 데 관심이 없다. 극우 정당을 만들어서 그 어떤 당권을 계속 장악하고 싶다. 이게 의도라고 보시는 건가요?
그 의도를 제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한동훈 전 대통령을 핍박하는 겁니다.
예. 전 대표요. 예. 한동훈 전 대표를.
한동훈 전 대표를 핍박하는 거예요.
예. 예.
한동훈 전 대표를 핍박하는 건데 이번에 한동훈 장인이 쓴 걸로.
예. 예.